한일 여자 루키 라이벌전 제4국 이단비 선수와 함께 하이라이트 장면 살펴보겠습니다.
네. 일단 처음부터 천천히 볼게요.
정유진 선수의 100번이죠.
네. 지금 우에노 리사 선수가 사실 조금 다른 변화도를 가져와서 3번을 바로 3-3을 뒀습니다. 네, 후속까지는 서로 나쁘지 않은 진행이었고요. 네, 여기서 우에노 리사 선수가 강인하게 끊어서 갔죠. 네, 실전에 젖혀서 단수 친 게 조금 웅크러지는 모습이라서 조금 나쁘긴 했지만 그래도 좀 두텁게 된 것 같아요. 네, 사실은 여기서 조금 아쉬웠죠.
네, 이 장면에서 백이 좌상귀를 지켰는데 좌상귀 지키는 바람에 바둑이 좀 엷어졌습니다.
네, 귀를 지키면서 흑돌이 하변으로 다가오면서 흑돌의 모양이 넓어지고 백돌이 좀 엷은 모습을 보여줬어요. 네, 여기서는 백돌을 조금 더 안정을 시켰으면은 나쁘지 않았던 것 같네요.
네, 우선 흐름을 이어갈 수 있었는데 약간 좌상귀 지킨 것이 발이 느린 첫 번째 완착이었습니다.
네. 네. 네, 여기서 흑돌이 다가서서 백돌을 공격을 했는데 좀 타개가 조금 이상했죠.
흑이 좀 강하게 두어왔는데 좀 이 장면에서 좀 결정적인 수가 나왔죠.
네. 네, 사실 여기까지는 많이 나쁜 형세는 아니었지만 실전에 꽉 연결을 하면서 백돌이 전체가 위험해지는 모습이 나타나서 여기서 조금 더 나쁜 형세가 되었죠.
네, 가볍게 오히려 두 점을 버리고 변으로 호구를 쳤더라면은 만만치 않은 바둑이었습니다.
네. 네. 공격하는 돌이 안형이 생기면서 사실은 조금 괜찮아지는 모습을 나타내는데 여기서는 이 연결해서 조금 아쉬웠던 것 같아요. 네, 실전에도 여기서는 두 점을 버려야 된다고 나와 있지만 살려서
넓은 형국이 되었습니다.
네, 흑돌이 여기까지 연결을 하면서 백돌이 우변도 좀 약하고 중앙에 있는 돌도 약하고 끊어져 있는 두 점도 조금 약하기 때문에 조금 많이 엷은 바둑이 되었네요.
네.
네, 실전에는 붙임을 당해서 많이 괴로운 모습을 보여줬고요.
여기서 승부수를 띄웠죠?
네, 여기서 그냥 살지 않고 두 점을 살려나가면서 조금 승부수를 뛰어나간 게 있죠. 네, 실전에는 우에노 리사 선수가 지금 붙이는 수가 너무 좋았던 수 같아요.
네, 블루스팟이었습니다.
이게 수읽기가 되어서 그런지 몰라도 여기가 두니까 다음에 뒀을 때 이게 다 살릴 수 있어서 조금 백돌이 곤란한 모양이 나타났어요.
이렇게 되어서는 승부가 기울었던 것 같죠?
네, 여기서는 지금 복마가 3개라서 조금 승부가 많이 기울었던 것 같네요.
네.
네, 실전에는 살긴 살았지만은 두터움도 생기고 흑돌이 다 살아있고 백돌은 다 못 살아있는 돌이기 때문에 조금 어려웠던 것 같네요.
네, 중앙에 끊어간 돌도 오히려 잡히면서 흑이 전체가 다 연결이 되었고요.
네.
지금은 형세가 한쪽으로 완전히 기울은 상태입니다.
네, 여기서는 사실 바둑이 엷으면 사실 좀 역전하기가 좀 힘들잖아요. 약간 지금 그런 형태인 느낌이 납니다. 실전에는 연결해서 버텼는데 연결해서 버티니까 나중에 잡히는 게 남아있었죠. 그래서 흑돌은 안정을 찾고 잡으러 가서 돌이 잡힌 형태가 됐습니다. 네, 그래서 뒤에 있는 흑돌을 조금 노리려고 약점을 들어갔는데요. 하지만 백돌의 옆에 있는 돌이 조금 많이 약해서 그게 쉽게 성사가 되진 않았던 것 같네요.
네, 흑수가 워낙 많았기 때문에 결국 대마가 다 잡히는 결과가 나왔죠.
네, 패로 버텼지만 조금 아쉽게 백돌의 수가 너무 부족했어요.
네.
그리고 팻감도 많이 없고 그래서 조금 아쉬웠던 것 같네요. 네, 실전에는 이렇게 패가 됐지만 늘어진 패라서 사실은 승부가 조금 어려웠던 것 같네요.
네, 여기서 돌을 거두게 됐네요.
네, 이렇게 해서 우에노리사 선수와 정유진 선수의 4국 살펴보았고요. 이 바둑에서 역시 결정적인 장면은 이 우변이 두 점이 돌이 몰렸을 때 그 타개에서 좀 문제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4국 좀 아쉽게 패배했지만 마지막 대국에서 꼭 승리해 주길 바라면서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